자, 엉뚱한 실험 가볼게요. 엉뚱한 실험 가보겠습니다. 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프리카 카트라이더 방송 넘버원 비제이 김택환입니다. 오늘은 김택환의 엉뚱한 실험, 엉뚱한 실험 제삼십육 탄입니다. 삼십육 탄에 일단 미션을 선정을 했습니다. 댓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 어, 누구죠 이거? 왜 지웠지, 댓글을? 자, 댓글은요, 사람들이, F님께서 사람들이 잘 모르는 카트 계정을 빌려서 풀방 가서 난 김택환이다 하면서 사칭한, 하는 척하고 사람들 반응 보기입니다. 대신에 김택환을 알아보면 실패래요. 그러면 시청자분들께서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 따라오면 안 돼요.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시청자분의 아이디를 빌렸어요. 자, 갑니다. 난 김택환이다! 덤벼라! 자, 반응 볼게요. 덤벼라! 난 김택환이다! 덤벼라! 자, 일단 반응. 김택환 맞네. 아이, 시청자네, 저 새끼 저거. 난 김택환이다! 덤벼라! 다 발라주겠다! 난 김택환이다! 덤벼라! 반응이 없어요, 이거 이래. 니윽, 기윽, 미음이 뭐죠? 이마가 니윽, 기윽, 미음이라는데요. 난 김택환이다! 덤벼라! 이렇게 반응이 없어, 애들이. 무섭네요. 난 김택환이다! 덤벼라! 너네 다 리타다. 알겠나? 다, 아씨, 강대당했어. 난 김택환이다. 넌 끝났다. 이 오, 오도방구야. 자, 나갔습니다. 아, 반응이 없네요. 난 김택환이다. 덤벼라. 넌 리타다. 끝장내주겠다. 자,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자, 장, 정비 중이니까 풀고. 따라오지마, 신태일아. 저 새끼. 시청자 따라오지 마세요. 시청자 따라오면 노잼됩니다. 난 김택환이다. 너넨 다 리타다. 덤벼라. 이렇게 반응이 없어. 반응! 없네요. 왜 웃어? 나 김택환이야. 안 무섭냐?
저는 원래 덜덜덜 리탈 빌리에요. 뭐야? 자, 해보겠습니다. 반응이, 반응이 없습니다. 반응이. 새벽이라서 그런가? 새벽이라서 그런가? 반응이 없네. 새벽이라서 반응이 초딩들이 많이 없어서 그런가? 이 컨텐츠는 좀 일찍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 컨텐츠가 아니라 이 미션 좀 일찍 해야 될 것 같은데. 몇 분 유나, 유나냐? 자, 그리고 채팅. 난 김택환이다. 너넨 다 리타다. 허접들아. 빡치네. 리타 아닌데. 개 못하네. 끙끙이들. 끙끙이들아. 난 김택환이다. 이 허접들. 이러면서 도발합니다. 니네 파라곤이잖아. 자, 그러면서 광산으로 참교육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 근데 반응이 좀 많이, 아, 좀 약한데. 어. 개소리 하네, 뭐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막자면서 달릴 거예요. 막자면서 다 못 지나가게 계속 막을 겁니다. 원래 김택환이 하듯이. 김택환이 원래 하듯이 존나 막, 막으면서 다리에서 존나 막을 거예요. 못 지나가게. 자, 여기서 쓰리, 엄프님 막을게요. 쓰리, 투, 원. 엄프님 뒷구리. 자, 막고요. 엄프님 막아주고 일단.
엄프님 맞고, 자, 엄프님 막아주고, 신호등이 깜빡깜빡, 신호등이 깜빡깜빡, 신호등이 깜빡깜빡, 신호등이 깜, 신호등이 깜빡깜빡. 아씨, 쟤 막아야 된대. 우리 팀 계속 막아줘야 된대. 세 명 다 못 지나가게 해야 된대. 뒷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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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뒷구리. 쟤네 어차피 이당 못타요. 제가 이겼습니다. 깔끔하죠? 이게 바로 택환스러운 플레이죠. 그러면서 엄프한테 도발합니다. 하하하, 엄프 못하네. 이러면서 엄프 못한다고 도발합니다. 엄프야, 좀 더 배워라. 나임의 개시름. 빌리지 고가 맞아. 참교육 시전해줌. 그런데 뭐야. 자, 그럼 고가 막판. 블루팀은 다, 다, 다 파라곤이네. 자, 연습카트, 연습카트 구를 타고요. 영카 구를 타고 참교육 가겠습니다. 나 영카다! 난 김택환이니까 영카 탈게. 아, 진짜 표정 티났어? 방금 순간 잣됐다고 지는 줄 알았어. 제가 막자 안 했으면 졌어. 오, 엄프 좀 하는데. 뒷구리. 뒷구리.
뒷구리. 자, 막아주시고요, 뒤로. 뒷구리. 우와, 질 뻔했다. 엄프야, 좀 더 배워라, 카트. 너무 못한다. 자, 이렇게 해서 엉뚱한 실험 반응이 안 좋네. 낮에 한번 해야겠네요. 오후에 초딩, 초딩 형님들 좀 많을 때. 초딩 형님들이 좀 많을 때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오후에 초딩들 좀 많을 때, 오후에 초딩들 좀 많을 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김택환의 엉뚱한 실험 삼십육 탄 미션 성공했습니다. 다음에 한번 좀 초딩 형님들 많을 때, 지금은 새벽 이제 네 시가 다 돼가서, 새벽 네 시가 다 돼가서 지금 새벽이라서 아마 초딩들이 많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는 새벽에 초딩 형님들 많을 때, 오후에, 아, 오후 네 시나 다섯 시쯤에 초딩 형님들 많을 때 공방 가가지고 난 김택환이다 사칭해가지고 한번 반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프리카 카트라이더 방송 넘버원 비제이 김택환이었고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삼십육 탄 성공! 그리고 영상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김택환 유튜브 채널 구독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안녕!